엄마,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가 뭐예요? 이 질문으로 인해서 저는 과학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였고 지금은 로켓 엔지니어라는 꿈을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즐겨라 란 말인데요. 저도 되게 즐기면서 체험을 다녔습니다.
해경이 어떻게 이거를 대, 그 시나리오를 해야 여러분들을 구할 수 있을 것이냐 미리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정도 잔잔한 파도에선 배가 갈 수 있지만 파도가 더 세지면 배가 가기 힘들겠죠. 그러면은 예측을 해서 아, 이 상황에서는 다른 전략을 펼쳐야겠구나.
그래서 영어로는 이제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이라고 해서 슬램이라고 이 약자고, 우리말로는 동시적 위치 추정 및 지도 작성 이야기로 이렇게 귀결이 됩니다.
어, 하지만 천문학자들에게 블랙홀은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을 검증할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네, 줄기세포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자기랑 동일한 줄기세포를 만들 수 있는 자기 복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오리를 딱 보면은 그냥 잔잔하게 떠 있지만 그 아래는 굉장히 발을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영화라든가 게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멋있고 재밌지만 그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알 수 없는 언어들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이런 공간 지능에 대한 능력을 로봇에게 그대로 전수해 주도록 하는 게 바로 공간 인공지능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랙홀은 지구에서는 절대 찾을 수가 없고 우주에서도 가장 미스터리한 천체 중에 하나입니다. 웜홀이나 어, 시간여행 같은 상상들도 모두 블랙홀로부터 출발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선은 줄기세포 치료제가 허가된 현황을 보면 어, 총 일곱 개가 어, 일곱 개의 줄기세포 치료제가 허가가 됐고요. 그중에 네 개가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것입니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어, 우리나라가 줄기세포 분야에서 굉장히 어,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감, 감상문 발표 대회에서 과학기술부 장, 장관 아, 과학 어 뭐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부지런한 아이는 즐기는 아이를 넘어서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저는 즐기는 아이이기 때문에 어, 똑똑한 아이와 부지런한 아이를 넘어섰습니다.